이천이십사년 구월 십일일 수요일 마감 시황 시작하겠습니다. 십일일 코스피 지수는 외국인의 대규모 매도로 인해 이천오백십삼 점 삼칠로 마감하며 칠 거래일 연속 하락했습니다. 코스피는 장중 한때 이천오백 선 아래로 떨어지기도 했으며 외국인은 일조 이백팔십사억 원어치를 순매도했습니다. 반면 개인과 기관은 각각 팔천구백칠억 원, 사백이십오억 원어치를 순매수했습니다. 업종별로 증권 마이너스 이 점 구칠 퍼센트, 보험 마이너스 이 점 구삼 퍼센트, 운수장비 마이너스 이 점 이이 퍼센트 등은 하락했으나 철강금속 이 점 사일 퍼센트, 화학 일 점 팔구 퍼센트 등은 상승했습니다. 주요 종목 중 삼성전자는 일 점 구육 퍼센트 하락했으며 현대차, 기아, 금융주들도 하락세를 보였습니다. 반면 엘지에너지솔루션, 삼성 에스디아이 등 이 차 전지주는 상승했습니다. 코스닥 지수는 칠백구 점 사이로 상승 마감했으며 외국인은 삼백사십이억 원 순매수, 개인과 기관은 각각 백사십칠억 원, 이백이억 원 순매도했습니다. 에코프로비엠, 에코프로, 펄어비스 등의 종목이 강세를 보였습니다. 특히 엘아이지넥스원은 방위사업청 사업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되면서 팔 점 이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삼성전자는 외국인의 매도와 실적 둔화 전망에 일 점 구육 퍼센트 하락하며 연일 최저가를 기록했습니다. 다음은 강세 섹터입니다. 일. 반도체 유리기판 관련주 상승. 삼성과 엘지가 차세대 반도체 선점을 위한 경쟁에서 유리기판의 시장성에 주목하면서 상승세를 보임. 와이씨캠 이십일 점 이육 퍼센트 유리기판 핵심 소재 양산 공급 본격화. 필옵틱스 십팔 점 칠구 퍼센트 독일 쇼트와 티지브이 장비 수주 계약. 제이엔티씨 십사 점 오삼 퍼센트 유리기판 테마 상승. 저스템 십오 점 이일 퍼센트 이 세대 기류 제어 제품 납품 소식. 로체시스템즈 십이 점 사일 퍼센트 공급 계약 체결. 이. 제약바이오 관련주 상승. 미국의 바이오 보안법 통과에 따라 제약 및 의료기기 관련주 상승. 우정바이오 이십구 점 팔구 퍼센트 생물보안법 통과로 바이오 소부장 수혜 기대. 셀바스 헬스케어 이십구 점 팔팔 퍼센트 셀바스 에이아이, 의료 에이아이 부각. 셀루메드 이십사 점 일이 퍼센트 셀루덤 필 개발 완료 및 셀루덤 젠 개발 기대감. 브릿지바이오 테라퓨틱스 구 점 육삼 퍼센트 특발성 폐섬유증 치료제 후보물질 기술 도입 계약 해지 모멘텀. 팜스빌 구 점 육이 퍼센트 근감소 없는 비만 치료 효과 확인. 삼일제약 구 점 삼사 퍼센트 실적 고성장 및 다양한 모멘텀 기대. 펩트론 십일 점 칠영 퍼센트 위고비 비만 치료제 국내 출시 기대감. 삼. 신재생에너지 태양광 풍력 관련주 상승. 신재생에너지 관련주들이 해리스의 정책 수혜주로 주목받으며 상승. 에스케이이터닉스 이십구 점 구사 퍼센트 태양광 풍력 에너지 및 이에스에스 테마 상승. 삼 분기 실적 정상화 전망. 금양그린파워 이십삼 점 육삼 퍼센트 태양광 풍력 에너지 및 이에스에스 테마 상승. 에스디엔 십구 점 구영 퍼센트 태양광 에너지 테마 상승. 씨에스베어링 십구 점 팔일 퍼센트 풍력 에너지 테마 상승. 대명에너지 십팔 점 칠삼 퍼센트 태양광 풍력 에너지 테마 상승. 에이치디 현대에너지솔루션 십삼 점 칠삼 퍼센트 태양광 및 이에스에스 테마 상승.
그리드위즈 십일 점 사팔 퍼센트 태양광, 이에스에스 테마 및 전력수요관리 사업자로 부각. 캐리 구 점 사삼 퍼센트 태양광, 이에스에스 테마 상승 및 신재생에너지 사업 물적 분할 결정. 사. 이차전지 전기차 관련주. 테슬라 주가 상승 및 이차전지 전기차 테마 상승. 대보마그네틱 십사 점 오구 퍼센트 테슬라 주가 상승 및 이차전지 테마 상승. 삼성 에스디아이 구 점 구일 퍼센트 테슬라 주가 상승 및 이차전지 전기차 테마 상승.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 구 점 육오 퍼센트 테슬라 주가 상승 및 이차전지 테마 상승. 에스케이씨 십일 점 삼팔 퍼센트 이차전지 전기차 테마 상승. 티씨씨 스틸 십이 점 칠오 퍼센트 테슬라 주가 상승 및 이차전지 테마 상승. 삼아알미늄 십 점 삼칠 퍼센트 테슬라 주가 상승 및 이차전지 테마 상승. 오. 기타 종목. 하이트론 이십구 점 구육 퍼센트 신약 개발 기대 및 최대주주 변경 수반 주식 양수도 계약. 토마토 시스템 십팔 점 영이 퍼센트 노아 에이티에스 자산운용 패키지 공급. 제닉 십육 점 삼영 퍼센트 아마존닷컴 진출 성공 및 글로벌 판매 증가. 시어스 테크놀로지 십 점 육사 퍼센트 원격 진료 솔루션 기대. 이상으로 구월 십일일 마감 시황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의 주식 투자 성공을 기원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